네, 안녕하세요, 플래너님. 잠깐 시간 괜찮으세요? 신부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 그럼요, 그럼요. 괜찮죠. <laughs> 준비하시면서 뭐 궁금한 거 있으세요? 그게 아니고요. 혹시 제 남친한테 생일이라고 선물 주셨어요? 그걸 어떻게 아셨어요? 얼마 전에 생일이신 거 알게 돼서 드리긴 했는데. 어떻게 알긴요. 못 보던 속옷이 새로 생겼는데 제가 모를 수가 있겠어요? 제 남친은 옷이든 속옷이든 그런 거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라 자기 스스로 사는 일이 없거든요. 아, 그러셨구나. <laughs> 근데 제가 드린 건 어떻게 아신 거예요? 혹시나 신부님이 기분 나빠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비밀로 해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처음엔 말을 안 하더니 제가 추궁하니까 결국엔 실토하던데요. 아니, 제가 기분 나빠할 수도 있는 걸 아셨으면 다른 걸 선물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굳이 다른 사람 남친한테 속옷을 선물하는 이유가 뭔데요? <laughs> 신부님이 오해하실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 아는데 일단 진정 좀 하시고요. 제가 지금 진정하게 생겼어요? 입장 바꿔 생각해보세요. 그쪽 남친한테 다른 여자가 속옷 선물해주면 기분 좋겠냐고요. 심지어 친구 사이에도 속옷 선물 같은 건 잘 안 하지 않아요? 어떻게 하고 많은 선물 중에 속옷을 선물한 거죠? 실은 제가 아는 사람이 얼마 전에 속옷 매장을 차려서 의리로 몇 벌 구매하려고 했었는데 마침 신랑분이 생일이셔서 저는 그냥 별 생각 없이 해드렸던 거예요. 신랑분 퍼스널 컬러에 맞는 좋은 디자인이 있기도 했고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속옷 선물을... 생각이 너무 짧으신 것 같네요. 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해요. 다음부턴 주의할게요. 그리고 하나 더요. 제 남친한테 웨딩 사진 착용샷은 왜 보낸 거죠? 플래너님이 직접 입고서 온갖 포즈 다 잡고 찍은 사진을 수십 장이나 보내셨던데 그것도 제가 모를 줄 알고 보내신 거예요? 아, 그거는요. 우리 신부님이 곧 본식 드레스 select하실 때가 돼서 미리 한번 보시라고 서비스 차원으로다가 <laughs> 보내드렸던 겁니다. 아니, 서비스 차원이라뇨. 그걸 지금 핑계랍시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드레스 입어야 할 사람은 전데 플래너님 사진을 왜 제 남친한테 보내요? 원래 남자들이 드레스 같은 거에 별로 관심이 없는 건 아시죠? 그래서 그런지 드레스는 그냥 다 똑같다고 생각해서 디테일이나 디자인을 구별 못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미리 눈에 익혀두셨다가 우리 신부님이 드레스 select하실 때 드레스 구분하실 수 있게끔 제가 미리 훈련차 보내드린 겁니다. 다른 의도는 없었어요. <laughs> 아, 그러세요? 네네. <laughs> 그럼 저한테는 왜 안 보내주신 거예요? 왜 제 남친한테만 보내셨는지 저는 납득이 안 되는데요? 제가 신랑분께 보내드리면 두 분이 공유하실 줄 알았거든요. 저기요, 제 남친한테 비밀로 해달라고 한 거 제가 모를 줄 알아요? 저 톡 내용 다 봤어요. 왜 자꾸 거짓말하세요? 의도가 뭐예요, 진짜?
네? 아니, 그냥 저는 예습 차원으로. <laughs> 예습 차원으로 보내실 거면 저한테 먼저 보내는 게 순서 아니에요? 드레스를 제가 입지 남친이 입냐고요. 진짜 아까부터 자꾸 말도 안 되는 핑계만 늘어놓고 있는데 저 진짜 짜증나려고 하거든요. 저기 신부님, 우선 진정하시고요. 저는 진심으로 두 분이 결혼식을 잘 올리길 바라는 마음으로 했던 건데 너무 오해만 하시는 것 같네요. 아니, 제가 100번 양보해서 플래너님이 제 남친한테 드레스를 예습시킬 목적이었으면 저한테 어울리는 드레스나 제 취향인 드레스를 입고 보내줬어야 맞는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신부님한테 어울릴 만한 예쁜 드레스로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드레스 투어할 때부터 누누이 강조했었죠. 노출 있는 드레스 절대 싫다고요. 몸매 드러나는 드레스는 무조건 피하고 싶다 했잖아요. 네, 기억하죠. 아니, 근데 그쪽이 제 남친한테 보내준 착샷들 보면 하나같이 가슴골이 파이거나 등이 훤히 드러나거나 몸매 라인이 드러나는 머메이드 드레스만 보냈잖아요. 이게 드레스인지 미니스커트인지 구별도 안 되는 미니 드레스까지, 그것들은 제가 하나같이 싫다고 했던 드레스들 아니었나요? 근데요, 본식 드레스는 어느 정도 화려하고 노출도 있고 해야 예쁘거든요. 저는 신랑분께서 미리 보시고 신부님을 설득시키게끔 보내드린 거였는데 본의 아니게 오해가 생긴 것 같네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것들 못 입는다니까요? 가뜩이나 미드가 작아서 콤플렉스 있는데 무슨 노출 있는 드레스만 보냈냐고요. 마음에 안 드셨다면 정말 죄송해요. 그럼 제가 본식 드레스 select하는 날까지 다시 예쁜 걸로 찾아볼게요. 아니, 지금 그 말이 아니잖아요. 왜 은근슬쩍 논지를 흐려요? 제가 지금 화나고 기분 나쁜 건 저 몰래 자꾸 제 남친한테 연락해서 드레스 사진을 빙자한 본인 노출 사진 보내고 생일이랍시고 선 넘는 선물을 보낸 그쪽 행동이 기분 나쁘다고요. 죄송해요, 신부님. 신부님하고도 개인적으로 연락을 계속했었던 터라 신랑분하고도 편안하게 연락해도 되는 줄 알았어요. 저는 그저 평생에 한 번뿐인 결혼식인 만큼 두 분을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었거든요. 진짜 순수하게 그런 마음이었으면 저도 죄송한데요. 혹시라도 딴 마음이 1%라도 있으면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시고 다른 플래너분께 인수인계 해주세요. 플래너님이 계속 이런 식이면 저도 회사에 플래너 바꿔달라고 요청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제가 신부님 오해 안 하시도록 앞으로는 처신 잘할 테니까 회사에다가는 말씀 안 하시면 안 될까요? 저 지금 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벌써 문제 일으키면 저 큰일 나거든요. 앞으로는 정말 조심할게요. 네, 제발요. 앞으로 두고 볼 테니까 제발 선 좀 지켜주세요. 네, 알겠어요, 신부님. 죄송해요. 3달 뒤. 야, 너 이런 여자였냐? 아, 진짜 사람이 진짜 독하다 못해 왜 이렇게 악랄하냐? 뭐? 독하고 악랄해? 그게 지금 너가 할 소리야? 너가 나한테 그런 말할 자격이 된다고 생각하냐고! 아, 안 될 건 또 뭔데?
그럼 결혼 앞두고 웨딩 플래너랑 바람난 게 자랑이니?
그건 내가 실수한 거 인정하는데 야, 그래도 이렇게까지 했어야 했냐고.
실수 같은 소리 하네. 야, 너 지금 실수라는 뜻은 알고 하는 소리냐? 실수로 딴 여자 폰번호 꾹꾹 눌러가며 전화하고, 실수로 딴 여자랑 만나서 데이트하고, 실수로 술 마시고, 실수로 같이... 이게 다 실수라고?
아, 네가 이러니까 그런 거 아니야.
내가 뭘?
아니, 넌 어떻게 된 애가 뭐 하나 일이 터지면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냐? 야, 맨날 물고 뜯고 아주 숨막혀 돌아가시겠다. 넌 네 스스로 똑부러지다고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매번 따박따박 잔소리하는 거 듣는 사람 입장에선 아주 지긋지긋하다고!
야, 결혼하면 평생 함께 가야 할 사람인데 상대가 잘못한 게 있으면 바로 잡아주는 게 맞는 거지. 그럼 너가 무슨 짓을 해도 난 그냥 오냐오냐 해줘야 돼?
야, 플래너는 안 그랬어. 걔는 내 모든 걸 이해해주고 응원해줬으니까. 야, 심지어 내가 투자 잘못해서 손실 났을 때도 걘 내 잘못 아니라며 위로해줬다고. 근데 넌 네 스스로 돌아봐봐. 과연 나한테 그렇게 했는지.
투자해서 네가 손실났지 그 여자가 손실났어? 그 여자한테는 어차피 남 일이고 너한테 꼬리치려 했으니까 듣기 좋은 말만 골라서 한 거잖아. 나도 내 직장 동료가 코인하다가 손실났을 때 위로해줬거든? 근데 너는 나랑 결혼할 사람이니까 마냥 위로할 수 없는 거잖아.
지금도 봐. 내 말 하나하나에 반박하잖아. 걘 내가 무슨 말만 하면 다 인정해주고 수용해줘. 싸워도 걔가 늘 먼저 사과한다고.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바람은 네가 피워놓고 왜 내 탓을 해? 지금 잘못한 사람은 내가 아니라 너거든?
아, 니도 잘한 거 없단 얘기야. 게다가 우리 일은 우리 사이에서 끝내야지. 왜 진흙탕 싸움을 만들어서 온 동네방네에 소문을 내고 다녀? 너 때문에 회사에도 소문나서 플래너 결국 잘렸다더라.
아, 그래? 잘 됐네.
잘 됐다고? 걔 지금 실업자 돼서 당장 먹고 살 돈도 없고 그 바닥 진짜 좁아서 앞으로는 플래너 일은 못하게 생겼다는데 한 사람의 인생을 망쳐놓고 넌 그래도 잘 됐다 생각해?
다른 사람 결혼 도와주는 웨딩 플래너가 멀쩡한 예비신랑 신부 파혼하게 만들었는데 그럼 당연히 그 업계에는 발도 못 담게 해야 맞지. 안 그래?
나도 지금 너 때문에 회사에서 잘리게 생겼어. 이래서 사내연애는 하는 게 아니었는데 네가 파혼한다고 얘기한 것만으로도 회사에서 나만 보면 수근수근거렸는데 그 사유가 나 때문이라고 얘기하는 바람에 나 진짜 우리 부서에서 쓰레기 됐다고.
아, 그래서 뭐 어쩌라고. 어쨌든 네가 쓰레기인 건 팩트잖아. 나한테 파혼하자고 당당하게 요구할 땐 언제고 왜 이제 와서 창피하니?
아니, 너 때문에 나만 쓰레기 됐으니까 그렇지. 나만 잘리게 생겼잖아 지금.
그야 넌 피의자고 난 피해자인데 당연한 거 아니야? 야, 그리고 솔직히 나라고 뭐 아무 피해 없는 줄 알아?
네가 무슨 피해를 봤는데? 어?
야, 나도 쪽팔리고 비참해서 사람들 보기 힘들거든? 아무리 시대가 바뀌어서 파혼이나 이혼은 흠도 아니라지만 파혼녀 딱지 붙는 건 나도 마냥 유쾌하진 않다고.
그럼 뭐하러 시끄럽게 했어? 그냥 성격 차이로 헤어졌다. 그렇게 마무리했으면 됐잖아.
지금 너가 잘못해서 이렇게 된 건데 양쪽 다 잘못한 사람처럼 말하는 게 말이 되는 소리니?
나 너 명예훼손으로 고소할 거야.
참, 네가 뭐 떨어질 명예는 있고? 야, 그리고 내가 언제 네 명예를 훼손했어? 내가 내 회사의 파혼 사유 알린 게 어떻게 네 명예훼손이 되냐고, 이 멍청한 놈아.
그럼 이건 어떠냐? 플래너도 너 고소한다더라.
어, 그래? 어디 마음껏 하라 그래. 난 파혼하게 돼서 계약 파기한 것뿐이니까. 그리고 업체에서 나한테 파기 사유를 정확히 좀 알려달라길래 플래너가 예비신랑이랑 바람나서 파혼하게 됐다고 말했던 것뿐이고.
그래서 지금 한 사람의 인생을 박살내놓고 넌 아무 죄책감도 없다는 거야? 아, 진짜 인간이 어쩜 이리 뻔뻔하지?
그럼 남의 결혼 박살낸 건? 너 그년한테 콩깍지가 아주 단단히 씌었구나. 내가 그래도 그간의 정이 있어서 이 정도로 정리해주려 했는데, 야, 넌 진짜 안 되겠다. 내가 진짜 진흙탕 싸움이 뭔지 제대로 보여줄게.
이미 진흙탕 싸움 중인데 보여주긴 뭘 보여줘.
뭐래, 아직 시작도 안 했구만. 너가 먼저 법 얘기 꺼냈으니 나도 이제부턴 법대로 할게.
야, 나한테 법대로 어쩌고 하면 내가 쫄 줄 아냐? 아, 그래! 어디 누가 이기나 보자고. 뭐 결혼했다가 이혼하는 것도 아니고 단순히 남친 여친이 헤어진 건데 그게 죄가 성립될 것 같아? 그럼 세상 모든 커플이 헤어지면 다 범죄이게? 넌 지금 우리가 헤어진 거보다 명예훼손이 더 큰 죄거든?
너 까먹었니?
아, 뭐를?
우리 작은 아빠가 변호사인 거. 그것도 이혼 전문 변호사.
어? 아, 그랬었지?
내가 지금 괜히 이러겠냐? 보고 들은 게 있으니까 이러지.
그래서 작은 아빠가 뭐라고 하셨는데?
그건 법적 절차 밟게 되면 천천히 알게 될 거야. 어디 한번 보자고. 최후에 웃는 사람이 누가 될지. 그 후 남친은 회사에서 잘리게 됐고 저는 남친한테 약혼 해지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를 진행했어요. 그리고 웨딩 플래너는 제 남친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파혼 사태를 초래한 사실이 불법행위로 평가되어 역으로 제게 정신적 손해금을 물게 됐고요. 또한 플래너가 먼저 직업윤리를 어기고 불륜에 관여한 사실이 명백했기에 명예훼손에 대한 청구는 기각됐죠. 그래서 지금 그 두 년놈들은 저한테 위자료를 물어주게 됨과 동시에 사이좋게 나란히 실업자가 됐네요.